자, 오늘이 5월 20일입니다. 5월 20일. 지금 안개가 좀 많이 꼈습니다. 우리 전국에 계신 조사님들 위해서 또 있는 그대로 또 보여줍니다. 자, 맛배기 오늘 또 엄청 나와버렸습니다. 자, 우리 사장님 무슨 옷 하셨습니까?
바다낚시 114 해마루.
<laughs> 좋아요. 요 두 분 친구분이야. <laughs> 아닙니까? 네. 예, 기대합니다. 자, 우리 전국에 계신 조사님들 위해서 있는 그대로 보여줍니다. 갑니다. 오늘은 5자가 나왔습니다. 5자. 그리고 전부 중치급 30 후반 쪽으로 이렇게 오늘도 어마어마하게 좋은 대박을 잡아놨습니다. 우리 전국에 계신 조사님들 이거 붉바리 귀족고기가 예, 계속 많이 나옵니다. 요 11월 달까지 나옵니다. 예, 물론 이 귀족고기 잡으러 오시려고 예, 미리미리 예약을 해야 돼요. 자리가 막 한 달치, 2개월치가 그렇게 막 꽉꽉 차 있습니다. 예, 그래도 빈자리가 있으니까 홈페이지 보시고 예, 미리미리 예약을 해야 됩니다. 물론 요거 있는 그대로인데 예, 발밑에가 또 몇 마리씩 들어있습니다. 구형 쏨뱅이는 엄청 또 오늘 씨알 큰 걸로 많이 있습니다. 예, 자기 발밑에 굴레에 가득가득 들어있어요. 자, 또 여기 나와 있는 오늘 구형 쏨뱅이가 이렇게 보이고, 자, 우럭이 <laughs> 두 마리 보이고 백조기 한 마리 보입니다. 자, 우리 전국인 조사님들 이렇게 오늘 중치급으로 엄청 쏟아졌습니다. 자, 이런 고기를 잡으러 빨리빨리 예약하고 오셔야 됩니다. 자리가 부족해요. 미리미리 홈페이지 보시고 예, 예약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귀족고기를 잡으러 오실 때는 어디로?
114 해마루.
그렇죠, 여기 계신다. 다시 한번 우리 사장님 이런 고기를 잡으러 오실 때는
114 해마루.
와, 오늘 솔직히 몇 마리나 잡았습니까 지금? 30마리. 30마리를 <laughs> 잡아봤습니다. 우리 사장님 대충 몇 마리 기억나십니까?
11마리.
11마리. 야, 요 사장님이 어복이 많으셔갖고 혼자 따복따복 잡습니다. 자, 요런 귀족고기를 잡으러 오실 때는 우리 바다낚시 114 해마루로 꼭 예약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